마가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말씀을 들을 때 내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당당하게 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주님 앞에 섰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섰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의 전할 바를 알려주셔서 내가 주님의 말씀하시는 바로 주님 담대하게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금요기도에 나와오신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아가서 일 장 일 절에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전하려고 하였으나 대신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 복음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아가서 말씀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오신 성도님들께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은 예수님에 대해서 공통된 관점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서 공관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각 복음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각기 다양한 관점으로 독자들을 제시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것으로 유대인 그리스도인이보다는 이방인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특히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기록되었습니다. 마가의 저자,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가 마가복음에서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마가복음은 마가복음 일 장에서 일 장 일 절에서 그 서두에 마가복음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은 이 마가복음의 표제가 되는 절입니다. 우리 함께 마가가 어떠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신약 성경은 주로 헬라어, 고대 그리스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원문의 의미를 파악하고 안다면 당시 초대교인들이 성경을 받아 읽고 그리고 그 읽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은혜를 우리도 생생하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마가복음을 읽었던 독자들의 마음을 생각하며 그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나타나는 원문의 의미를 살펴볼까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세 가지 단어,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복음, 그리고 시작이라는 단어를 집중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복음이라는 단어입니다. 복음의 원문의 의미는 기쁜 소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이란 어떠한 소식이었을까요? 복음, 기쁨의 소식은 크게 두 가지 의미로 나뉘어집니다. 이 한 가지 첫 번째 의미는 바로 승전보, 승리의 소식입니다. 복음이란 단어가 승전보, 승리의 소식이라고 들어갔던 사건들 중에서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마라톤의 유래가 되는 마라톤 전투가 그것입니다. 그리스인들은 페르시아인들과의 전쟁에서 패배하여서 어, 자신의 생명과 재산을 빼앗길까봐 또는 노예가 되어 자유를 빼앗길까봐 전전긍긍하며 두려워하며 불안해했습니다. 아테네의 용사들은 마라톤 평원에서 나아가서 그 마라톤 평원에서 페르시아군과 대치하며 수적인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싸워 무찌르는 쾌거를 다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마라톤의 유래는 이 승전의 소식, 승리의 소식을 한 청년이 열심히 달려가서 그 아테네의 소식을 전하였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다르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후 열 시, 아, 오전 열 시까지 열심히 싸워 이긴 아테네의 전사들은 삼십삼 킬로그램의 중무장을 한 채로 팔월에 사십 도에 육박하는 그 날씨 가운데서 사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아테네까지 모두가 함께 달려가지고 그 빈 아테네를 노리는 페르시아군과 다시 싸워 이기며 승리의 소식을 전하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 승리의 소식을 기다리는 사람도, 그리고 이 승리의 소식을 전하고자 달렸던 사람도 정말 절박하게 나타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이 기쁜 소식, 이 복음은 이보다 훨씬 더 놀랍고 귀한 기쁨의 소식인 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마가는 복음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죄의 종이었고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할 영혼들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는 그 복음의 승리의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복음의 소식은, 이 기쁨의 소식은 우리에게도 기쁜 승리의 소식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죄와 사망의 법에서 건지시고 자유롭게 하셨다는 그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식을 듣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을 이루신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예배는 예배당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배당을 나가서도 삶의 자리에서도 표현되어야 하는 감사의 표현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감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드리는 삶의 예배입니다. 두 번째로 어, 복음의 의미를 살펴보길 원합니다. 이 두 번째 복음의 의미는 왕의 소식입니다. 어, 당시 로마 제국의 문서들을 살펴보게 되면 왕의 명령이나 왕의 소식을 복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의 명령을 전하는 전령도 각 도시를 순회하면서 여기 기쁜 소식이 있다라고 알리며 나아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왕의 칙령, 왕의 명령, 왕의 소식은 각 도시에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주는 기쁨의 소식인 것입니다. 마가는 복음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왕은 로마의 황제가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마가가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시대는 로마의 네로 황제가 재위하던 시기입니다. 이때 로마에는 구 일 동안 큰 불이 났었습니다. 오늘날로 우리의 상황으로 돌이켜보면 서울에서 큰 불이 구 일 동안 나서 네 개의 구를 제외하고는 모두 불타버린 대화재의 사건이었습니다. 일부 로마인들은 이 불을 그리스도인들이 불질렀다고 말하며 그들을 방화범으로 몰아세우기까지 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지키며 순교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기독교인들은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신의 아들을 뜻하는 로마 황제 가이사, 카이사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들은 알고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첫 절에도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언은 이러한 상황에서 순교를 각오한 선포이기도 하며 그리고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선포이기도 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제자이자 사도인 베드로와 함께 로마를 둘러보면서 박해당하는 기독교인들을 수많이, 수만, 수도 없이 바라보았습니다. 그, 그, 그들을 향하여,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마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고 우리에게 평화와 안정을 갖다 주시는, 가져다 주시는 평강의 왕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로마의 시대에 기독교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그렇게 좋지 않았듯이 사실 오늘날도 교회를 향한 시선은 안타깝게도 그리 달갑지 않습니다. 세상은 이런 시국에 왜 예배를 드리냐고, 왜 교회에 나와야 가, 나가야 되냐고 질문하며 우리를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세상은 교회와 그리고 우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함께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차가운 시선을 보내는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하였듯이 이 복음, 우리 믿음을 우리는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을 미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붙도아 주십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말과 우리 마땅히 해야 할 바를 가르쳐 주시는 성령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단어는 시작이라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이 시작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성경 첫 장을 펴게 되면 볼 수 있는 첫 번째 단어를 헬라어로 표현한 단어가 이 시작입니다. 바로 태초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나타낸 단어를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복음의 시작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의 상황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는 질서를 찾아볼 수 없고 텅 비어있는 어둠뿐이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말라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그 말씀을 전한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선지자 말라기의 활동이 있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선지자들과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침묵하셨습니다. 이 사백 년의 기간 동안 유대인들은 각 국의 여러 강대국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핍박을 받게 됩니다. 외세의 개입으로 유대인이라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택하신 족속이라는 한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마저 이방신의 신전으로 바뀌어버리는 신성모독을 당하는 이 시기, 이 시기를 우리는 암흑의 시기라고 말합니다. 그야말로 혼돈하고 공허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흑암 가운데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자 빛이 있어 어둠을 물러, 물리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셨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말하고 그토록 기다렸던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인간의 죄로 인하여 한 줄기 소망도 없이 칠흑같이 어둠의 시기를 보내었던 이 땅은, 이 시대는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오신, 구원의 소망을 비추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마가는 이 예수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등장을 천지창조와 동등하다고 본 것입니다. 복음의 시작, 새로운 시대를 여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완성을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는 이 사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의 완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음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 새로운 시대, 복음의 시작에서는 우리의 삶은 이전과는 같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신 이 새로운 시대에 구원받은 우리는 그에 걸맞는 변화한 삶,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변화는 눈에 나타나지 않는, 눈에 드러나지 않는 내적인 것뿐만 아니라 내가 알고, 나의 가족이 알고, 내 친구가 알고, 나의 주변이 깨닫는 전적이고 구체적인 변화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어둠, 어둠뿐인 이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으로 비추어 세상이 우리를 본받게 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은 그렇게 생각보다 거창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남을 격려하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따뜻한 말, 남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우리의 행실, 그리고 이 밖에도 우리가 일으킬 수 있는 수많은 작은 변화들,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있는 까닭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몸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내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복음의 시작이십니다. 우리는 복음에 대하여 예배를 드림으로 감사하고 삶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지키며 담대하게 가지고 간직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우리의 삶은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변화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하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의 삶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대속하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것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며 그것을 간직하며 믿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간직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기쁜 소식, 복음이 되신다는 사실도 오늘 이 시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 승리의 소식이며 왕의 메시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그것에 따라 살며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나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복음의 시작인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복음의 시작, 새로운 시대를 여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에 걸맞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하게 변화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